니 뭐 어디 가서 첫 번째 똥 싸냐고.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정유나입니다. 오늘 또 저희 아빠를 모시고 재밌는 주제를 다뤄볼 건데요. 저희가 이제 지금 뭐 막 무더운 뭐 이런 여름을 지나가고 있지만 조금만 있으면 말복 지나고 막 이러면 이제 또 추석이 금방 와요. 아, 추석이 올 때마다 이제 저희 아빠는 또, 어, 고향에 이제 부모님이 다 계시니까 그런 건 좀 이제 우리, 저는 못 느껴보는 감정이라 항상 이런 거 오면 좀 마음이 무거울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추석을 맞으니까 좀 북한에서 이제 추석과 뭐 또 한국의 추석 이런 걸 좀 비교해보고 싶은데요. 그 중에서도 아, 북한에 좀 우프다 이런 말 알아요? 아빠? 우프다?
웃프다.
어, 그 뭔 소리예요? 우프다.
웃긴다는 소리지.
아, <laughs> 그게, 그게 아니고 웃프다, 웃기면서 슬프다.
우습다는 소리지. 음. 음.
그걸 줄여서 우프다라고 하는데요. 북한에서 여러분 이런 웃픈 사연들이 있는데 제가 왜 추석을 얘기했냐면요. 바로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 남북한이 제사를 지내는 문화적으로도 좀 어때요? 한국이랑 북한이랑 제사 지내는 방법이 다른가?
한국하고 북한하고 조금 보니까 옛날에는 다 북한하고 비슷했다 그래. 근데 지금은 많이 달라.
네. 북한이 많이 달라진 거예요?
아, 여기가 많이 달라.
한국이?
왜 그런가 하면 북한은 추석이면 추석 당일날 산에 올라가서 다 벌초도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그러면 상 차리고 거기서 모여 앉아서 다 그 저 제사를 지내고 먹고 그리고 내려오잖아.
어. 네. 음.
근데 여기는 며칠 전에 가서 다 하- 어, 벌초를 하더라고.
아, 벌초하더라. 어, 그건 다르네.
어, 그래서 아니 그 왜 당일날에 가서 그러면 하면 돼.
네.
당일날 가면 힘들대. 그러면서 그, 어, 절에 그 저 시간 있을 때 며칠 저- 전부터 시간이 있으면 가서 한다 그러더라고.
아, 다 하고.
그렇게 하고 그러면 그 당일날에는 그저 가서 그저 제사만 지내고 어 그리고 어 내려오는 걸로 아마 그렇게 하는 것 같아.
어. 하고, 그냥 밥만 먹고 내려오는 걸로. 음.
그러니까 우리 그 저 북한 사람들보다도 그 저 뭐 조상에 대한 그 그런 견제에서 좀 많이 그 저 조상을 더 어 저 조상을 더 존경해서 그러는지 별 그 저 조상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어 그러니 그런데 북한은 뭐 그때 뭐 자기네 갈 수 올 수 없으면 못 오는 거고 뭐 그저 그렇게 보지 뭐 그렇게 큰 조상에게 무슨 뭐 뭐 뭐 여기처럼 명주를 걸고서리 뭐 목, 목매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는 안 한단 말이야.
좀 현대화됐네, 여긴. 음. 맞아요. 여긴 그래. 어. 음. 음. 그래서 저도 한국에 와보니까 이게 그게 아마 이런 차이인 것 같아요.
어.
김일성이 이랬잖아요. 육체적인 생명보단 정치적인 생명이고, 뭐 그런 걸 강조하다 보니까 뭔가 좀 당에 오히려 더 충성하고 뭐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는 진짜 조상 이런 거 엄청 따져요. 적보도 엄청 따져요.
산 사람을 넣고 제사를 지낸 사연. 과연 이게 무슨 사연입니까?
구십오 년도에 우리 그 저 내가 저 데리고 있던 부대 안에 전사가 하나 그 고향에서 저 그 친척들이 와 온다고 좀 그 꼭 좀 참석시키라고 중앙당에서부터 지시가 내려왔어.
음, 음,
그래서 누가 데리고 가야 되나 하니까나 참모장이 데리고 가라.
어, 음, 아,
그래가지고 내가 데리고 갔어.
응.
갔는데 그 집안이 몽땅 재일동포야.
아, 북한에서 말하는 째포.
어, 음, 음, 잽.
근데 째포 내에도 아들들이 군대 갈 수 있네요.
군대가 이래서 제포 아들이 그러니까 아버지 엄마 야도 고향이 일본 무슨 무슨 어디 뭐 고향이 그래.
어, 음,
그런데 아이 댁에 부모 따라서 그 북한으로 오나란 말이야. 그러니까 제일동포네 집인데 이 사람네 몽땅 친척들이 그 사촌들이고 야 그 군대 나온 아이 사촌들이고 몽땅 다 총련에서 간부하고 있어.
음, 네.
어 그러니까 아마 주, 그 특별히 그래가지고 다 무슨 뭐 누구 그 고중전 누구 할아버지 그 무슨 제사날이라고.
좀 잘 살았네. 음, 어,
그래서 이, 이 안에 아, 이 전사 아버지가 삼 대 외독이야. 어, 그리고 야도 또 지금 야까지 와서 사 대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그, 그 집에서 지금 다 한다고 일본에서까지 다 완 거야.
아, 음, 오라는 거구나. 엄마, 큰 행사네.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중앙당에서 가난하게 돼 있지 그거.
응, 응,
그래 나도 그래서 그 할 수 없이 갔지. 갔는데 집안에 그 또 야가 저 전사니까 참다운지 이건 이분은 누구라고 누구라고 나한테 쭉 소개할 게 아니야.
응.
그런데 한 놈은 옆에서 그저 구경하고 가만히 이렇게 있더라고. 그래서 넌 누, 이, 저, 저 사람은 누구야 하니까 저기 우리 조상이.
어, 뭐, 젊은 분인데.
어, 아이가 그저 한 오십 대쯤 됐어.
근데 저게 우리 조상이래?
어, 그, 그, 그 전사가 그러더라고.
응, 어,
저기 우리 조상이다. 그러더라고. 야, 너 무슨 소리야? 아, 그런 일이 있습니다.
어.
그러더라고.
그, 그 사람은 그냥 이렇게 머리 숙이고 죄인처럼 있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옆에서 그저 구경하는 것처럼 그렇게 있더라고.
엄마, 어떡하냐.
그래가지고 쑥 있는데 제사 진짜 하니까나, 어?
어, 응,
그 치를 진짜 뭐 앞에 앉혀놓은 게 아니고, 그래서 그 치가 이, 안, 살 안에 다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폐 쪽에라 이름이 이렇게 쓴 게 있더라고.
응, 응.
그거 이렇게 앞에라 놓고, 그리고 제사 지나는 거야.
그 왜 그러지?
그리고서니 마지막에는 그 제상에 술을 부어놨던 술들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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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그거를 그놈 보고 먹으라고 주더라고.
응. 어, 어, 있죠. 밥도 떠주고. 응. 어, 뭐, 왜, 무슨 일이야?
그래, 네. 아, 누가 아버지, 왜 그러는가 하니까, 그 다음에 쭉 얘기하는 게 있어.
어, 응,
삼 년 전에 자기네 제사를 지내자 보니까 그 이거 저 화장에서 그 가루를 담아놓은 단지가 없어졌. 저 이 단지가 있는데 단지 안에 속이 없더라는 거다.
오오오오오오. 가루가 없어졌다?
어, 가루가 다 없어졌지.
어.
그래서 야, 이게 뭐 그 집안에 큰 그 저 그런 그게 아니야. 그 조상 조상이 날아났는데 그래가지고 그, 그 경, 그, 그 보안소를 동원시켜서 찾았는데 이놈이 잡 자기가 그 집에 며칠 전에 그, 그 집에 도둑질 들어갔던 놈이란 말이야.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잡혔어. 오.
그래서
근데 왜 가루를 훔쳐갔어?
둘이 따졌지. 따지니까 이놈이 두루 그, 저, 뭐, 그, 그, 군각 반지요 뭐 이런 거 일본에서 오다 나니까 그런 것들이 뭐 다 있잖아.
응. 응. 잘 산다고 소문 났으니까 들어갔지.
어, 어, 들어가서 그래가지고 채서 엮고 보다니까 단지가 영 개상한 단지에 뭐 있더라.
응. 요란했구만. 어.
그래서 야, 이게 무슨 돈 나가는 단지지 하고서 첼, 첼라고 들어보니까 아, 별로 그 묵직하더라는 거야.
꼴덩이인 줄 알고 가져간 거 아니야? 어.
그래 내려놓고서 뚜껑 거기도 다 뭘 봉을 이렇게 딱 그 무슨 걸 봉인을 이렇게 딱 해놓고 모양을 아주 그, 그래서 뚜껑 탁 열어놓으니까 잿빛 나는 그런 가루가 척 있더라는 거야, 그 안에.
어.
야, 이게 보약이 뭐네다 하고서 거기서 물에다 막 타가지고 다 먹어치웠다는 거야.
어. 어떡해. 설마. 아, 어떡해.
어? 그래가지고 그 조상을 다 먹어서 이놈이 배, 몸에 다 흡수해 나, 들어간 걸로 돼가지고 제사 때나 이럴 때마다 이놈이, 이놈이 꼭 온다는 거다.
어, 어머, 나 어떡하면 좋아.
어? 근데 그게 실제 그렇더라고. 그, 그렇게, 그, 그래서 그 다음에 그 후에 무슨 두루두루 그런 말들이 다 퍼지기 시작하더라고.
어, 어, 어.
어, 근데 실제 나는 그걸 목격했어. 근데 그게 퍼진 거는 나진에, 저, 저 남포에 있는 그 재폰의 집에서부터 그게 퍼지기 시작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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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게 소문이 안 날까 해서 그게, 어, 소문 났지 뭐.
어, 전국에 다 소문날 것 같은데?
그래가, 그래서 그게 난 소문이 그게야.
이야.
사, 산 사람을 놓고 제사를 한다는 게, 어.
이야. 아니, 근데 북한에서는 이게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북한에는 돈 없는 집은 그 화장도 못해요. 그 휘발유 다 사가야 되는데.
아, 근데 제가 없어. 우선 평양시도 구역, 아, 구역마다 또 매 도마다 시군마다 화장터를 다 만들어 놨는데, 무, 땅에라 산에라 막, 막 묻지를 못하게 하니까 할 수 없이 빚을 내면서 태워야 돼.
근데 이제는 화장을 다 하시니까. 응. 응. 응.
어.
이야, 그래서 그때, 그때 구십 년대 초반만 해도 화장하는 집 많이 없었잖아요.
음. 돈 내, 왜.
그러니까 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거 꿀단지다 이거야. 이렇게 요란한 데다가.
아, 그때까지만 해도 그때 시기는 화장이라는 게 평양시도 없었어.
없었어, 많이. 많이 없었어요.
다 사- 없었어, 미네.
그럼 그거 어디서, 일본에서 가져온 거야?
일본에서부터, 아, 젤동고들이 그 배 타고 올 때게 그 목에라 이렇게 다 신천에라 요만하게 그 네모난 상자를 이렇게 다 들고 내리는 게 그게 조상 유골이야.
못 살아, 정말. 이야. 어. 어머, 참.
어, 그 고향에라 조상을 모신다고 갖고 오는 거야, 다.
그러니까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분은 그 도적, 도적하신, 도적질하러 들어간 도적놈도 이게 뭔지 모르고 그냥 퍼먹은 거지.
모르고 보, 보약인 줄 알고.
약인 줄 알고.
그러니까 단지를 너무 멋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어, 북한에서는 보지도 못하던 그런 단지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그걸 퍼먹었지, 야는.
음. 근데 어, 먹고 나서 어떻게 건강은 어떻게 됐대요?
건강이 쇳가루를 먹었는데 무슨 건강이야, 무슨 뭐.
<laughs> 아니, 아니.
제 딴에는 아주 보약 먹은 것 같겠지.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이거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웃픈 사연이다 그랬는데, 아이고 참, 그분 어디 가서 똥 놓느냐고는 안 물어봤대요. <laughs> 니 뭐 어디 가서 첫 번째 똥 싸냐고. <laughs> 아니 정말 이게 이런 안타까운 사연들도 있습니다. 이게 먹고 살기 힘든 고난의 행군 시기는 아마 이런 일들이 아마 그분뿐만 아니라 또 어떤 사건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정말 이건 실제로 저희 아빠가 경험하셨던 일이고요. 전산의 집에 갔다 이 일을 겪으셨다고 제가 아기 때부터 아빠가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이걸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런 일도 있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어휴 그랬냐 또 이렇게 또 재밌게 들어주실 것 같아서 아, 이런 또 스토리텔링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길 바라면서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